자, 처음 출발할 때 이렇게 합니다. 우리가 오늘 공부할 때는 저걸 알고 들어가야 돼. 자, 신청부터 시작. 신청, 접수, 심사, 실행, 완료. 자, 보존등기 시작. 보존, 설정, 이전, 경정, 변경, 말소, 말소, 회복, 멸실, 변경, 처분의 제한, 부동산 표시의 변경, 경정, 등기 명인의 표시의 변경, 경정, 권리의 변경, 경정. 요게 딱 돼 있다는 전제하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등기가 끝났다면 세 군데와 관계가 있어요. 하나는 등기소에서 등기가 끝났다면 세무서에 세금 받으라고 알려. 요게 소유권 모르는 게 소유권 이르는 게 할 때 알려. 두 번째, 등기소에서 등기가 끝났다면 지적소관청에도 알려야 돼. 그 말은 권리관계의 변동이 있다면 등기부를 먼저 고친다. 대장을 먼저 고친다. 등기부. 맞죠? 권리관계. 그러면 권리관계의 변동이 있다면 등기부를 정리하고 난 다음에 지적소관청에 알려야 되는 돼요? 알려. 그러면 키는 소유권의 변동 사실은 알린다는다. 알린다. 소유권이 변경되지 않으면 알릴 필요는 없다. 시험에 나오더라도 틀릴 리가 없어요. 등기소에서 등기가 끝났다면 등기 권리자에게 등기 필정보를 작성하여 교부한다는다. 한다. 자, 여기서 이제 키가 보세요. 등기 필정보 제출을 묻는지 교부를 묻는지를 알아야 돼요. 제출은 의무자가 한다. OX다. O. 교부는 권리자에게 한다. O. 제출은 의무자가 하는데 모든 등기 의무자가 있으면 다 해야 돼. 제출은 제출. 그러나 교부는 끝나고 난 다음에 교부는 새로운 권리에 관한 등기를 했을 때만 작성을 하는 거라. 그 새로운 권리에 관한 등기가 자 시작. 보존, 설정, 이전. 그럼 보존, 설정, 이전 여기는 하지만 나머지는 안 해. 요 예외는 있는데 그건 오늘 안 배웠어요. 이해했어요? 네. 그럼 이제 다시 정리를 합니다. 인감하고 등기필정보의 차이점입니다. 인감입니다. 인감은 등기 의무자가 제출한다. OX다. X. 등기필정보는 등기 의무자가 제출한다. O. 인감증명서는 소유권의 등기, 명인이 등기 의무자였을 때 제출한다. OX다. O. 그러니까 인감을 다시 등기필정보를 제출할 때는 의무자는 다 해야 되는 거라. 그러나 인감은 소유자가 의무자일 때만 하는 거라. 됐다, 안 됐다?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등기필정보 제출할 때 제출이냐 작성이냐 이 말이거든. 제출은 의무자는 다 해야 돼, 안 다 해야 돼요? 다 해. 그러니까 작성하여 교부하는 것은 새로운 권리에 관한 등기 시작. 보존, 설정, 이전. 됐다, 안 됐다? 되지. 딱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등기절차 총론을 다 배웠거든. 이제 각론의 소유권 보존 등기로 온 거예요. 그죠? 그럼 소유권 보존 등기는 오늘 잡읍니다. 처음에 미등기 부동산에 처음으로 하는 게 소유권 보존입니다. 소유권 보존은 지분만의 소유권 보존은 OX다 X. 이중의 소유권 보존은 뭐다? X. 부동산 특정 일부에 대한 소유권 보존은 뭐다? X. 통과. 그 다음에 이제 소유권 보존 등기 신청인이거든. 그 신청인이라 할 때 토지 소유권 보존이냐 건물 소유권 보존이냐 이 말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할 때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음을 증명하는 자, 판결에 의해서 수용해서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 이래 딱 나오거든. 그러면 특별자치도지사 시장군수 구청장이 인정하는 서류를 가지고는 토지는 OX다 X, 건물은 뭐다? O. 자, 두 번째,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누구다? 가, 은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다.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누구다? 가, 의 상속인은 누구다? 을 보존등기 신청할 수 뭐다? 있다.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되어 있는 자 누구다? 가, 을로부터 이전받은 자 누구다? 을 명의로 보존등기 신청할 수는 뭐다? 없다. 을의 상속인 명의로 보존등기 신청할 수는 없다. 없다. 국가로부터 이전받은 자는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다. 통과. 판결입니다. 판결에 의하여 소유자임을 증명하는 자는 소유권을 신청할 수 있어. 이때 판결은 형성이행 확인 불문한다. 오더와이더 오. 또 그럽니다. 확인입니다. 확인. 토지는 누구를 상대로? 국가. 건물은 누구다? 시군구. 소유권 보존 등기 말소를 명한 판결서를 가지고 보존등기 신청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 있다, 없다 이렇게 밖에는 안 돼요. 오케이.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유증은 일단 두 개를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 유증은 유언장이거든. 그래서 특정 유증이냐 포괄 유증이냐를 먼저 찾아내고, 특정 유증은 등기해야 물건이 변하고 <clears throat> 포괄 유증은 등기 안 해도 물건이 변하고, 이게 먼저 돼 있어야 돼. 그러니까 여기서 키는 유증은 상속 등기를 거치고 가느냐 안 거치고 가느냐 이 말이거든. 그럴 때 정리합니다. 이미 등기가 돼 있다면 포괄이든 특정이든 상속 등기 거친다. 바로 넘어간다. 바로 미등기 부동산 할 때 특정 유증은 상속인 명의로 보존등기 한다 안 한다? 한다. 특정 유증은 상속인 명의로 보존등기 한 다음 수증자에게는 소유권 이전을 하는 거라. 그러나 포괄 유증은 등기해야 물건이 변한다. 안 해도 변한다? 안 해. 그러니까 포괄 유증 딱 놓으면 끝에 가면 전부 다 할 수 있다. 이걸 시험에 낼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대장의 소유자로 등록돼 있는 자로부터 포괄 유증을 받은 포괄 수증자 명의로 보존등기를 신청할 수 있다 없다 이래내는 거예요. 할 수마다 있다. 그러다 가면 됩니다. 유증은 계약이다, 계약 아니다? 아니에요. 계약 아니지만 단독이다, 공동이다? 공동. 딱 됐어요. 신탁 등기거든. 그 신탁 등기 동시신청, 단독신청, 대위신청. 그냥 동시신청한다, 단독신청한다, 대위신청한다. 그래서 끝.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신탁 등기입니다. 신청서는 몇 개? 한 개. 계약서는 몇 개? 두 개. 순위번호는 몇 개? 한 개. 신탁 원부는 부동산마다 별개의 신탁 원부. 이해했죠? 네. 그 다음에 수탁자가 여러 명일 때는 공유로 한다, 합유로 한다, 합유. 그러면 딱 가져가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등기가 왔거든. 가등기는 공부할 게 엄청 많습니다. 해마다 무조건 시험에 내거든. 근데 가장 쉽게 가등기는 임시로 해두는 등기가 가등기라. 그래서 우리가 매매 예약을 하고 임시로 해두는 등기가 무슨 등기다? 가등기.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예쁘게 말하면 부동산 등기법상 등기할 수 있는 권리의 설정, 이전, 변경, 소멸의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는 예비등기다. 이래 나와. 그럼 거기서 청구권 보존이거든. 자, 시기부 정지조건부는 OX다. O. 종기부 해제조건부는 뭐다? X. 채권적 청구권은 뭐다? O. 물권적 청구권은 뭐다? X. 장래에 확정될 청구권은 뭐다? O. 불확정될 청구권은 뭐다? X. 청구권이라는 말 자체 속에는 상대방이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단독 신청에는 가등기가 없어. 공동신청에 가등기가 있어. 그렇게 딱 하면 됩니다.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가등기와 본등기 요걸 갖고 항상 시험에 내거든. 그 시험의 하이라이트는 요 직권말소가 하이라이트. 요거는 아직 안 배웠어. 체계적으로 안 배웠어요. 그래서 이제 처음에 정리할 때 이랍니다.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할 때에는 이제입니다. 그다음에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하면 그다음에 본등기의 순위는 무슨 순위? 가등기 순위. 물권 변동은 뭐다? 본등기 순위. 그러면 순위는 가등기시로 소급을 한다란다? 한다. 물권 변동은 소급한다란다? 안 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등기와 본등기는 죽을 때까지 똑같아야 되거든. 그럼 가등기를 갑하고 을하고 했다면 본등기도 갑하고 을하고 해야 되는 기라. 가등기 할 때 갑이 의무자였다면 본등기 할 때도 갑이 의무자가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네. 그럼 정리합니다. 가등기에서 다시 가등기를 갑하고 을하고 했죠? 그럼 본등기도 갑하고 누구다? 을. 자, 문자로 만듭니다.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할 때에는 가등기 후 소유권을 취득한 제3취득자 누굽니까? 병. 을 상대로 본등기를 청구한다. OX다. X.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할 때는 제3취득자의 승낙서를 첨부한다. OX다. X. 병은 모자라는 사람이다, 넘치는 사람이다.
가등기된 부동산 산 사람은 모자라는 사람이거든. 그 승낙 받는다 안 받는다? 안. 이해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이렇게 합니다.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할 때에는 등기 의무자는 등기필 정보를 첨부한다. OX다. O. 그러면 가등기에서 본등기를 할 때에는 가등기 후 교부받은 등기필 정보를 첨부한다. OX다. X. 여기서 호칭 정리할 때 갑이 갖고 있는 거는 시작 등기필 정보, 을이 갖고 있는 거는 가등기필 정보. 그럼 본등기할 때 의무자는 갑이다 을이다? 갑. 그런데 을은 가등기필 정보를 갖고 있거든. 근데 을이 본등기를 안 하고 스스로 말소할 수 있다 없다? 이제 이럴 때 제출하는 게 가등기필 정보. 이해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가처분이 있고 가처분 명령이 있거든. 가처분은 촉탁입니다. 가처분 명령은 뭐다? 단독. 그렇게 하세요. 네, 그래가 나중에 다음 주에 이제 새 책을 받으면 이제 그거를 가지고 공부를 합니다. 다음 시간에 올 때는 빨간 볼펜하고 자 가지고 오세요. 책의 줄을 딱딱 그어야 되니까. 오케이. 네. 자, 마치도록 합니다. 고생을 했습니다.